Oh yeah, oh yeah. Can I get a hell yeah, hell yeah? Baby, do you like that, like that? Till the sun comes up in the morning.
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얼마 전에 BC 건물이 다시 나왔다는 루머가 이제 돌기 시작했어요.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는데, 작년에 B씨가 청담동에 있는 건물을 매각을 하고 또 김태희 씨가 강남역 인근에 있는 건물을 매각을 하면서 그 돈으로 강남 대로에 있는 이제 900억짜리 건물을 하나 매입을 하게 됐었죠. 이 건물이 다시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소식이긴 한데 아직 확정적으로 뭔가 광고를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서 가볍게만 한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건물에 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작년 2021년 6월에 이제 B씨가 강남에 있는 이제 건물을 매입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이제 우리들의 꿈인 강남 대로에 있고, 그리고 도보로도 강남역에서 한 1, 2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 대지 평수는 이제 146평 정도 되고 연면적이 881평. 그때 당시에 920억에 매입을 했던 거기 때문에 이제 토지 평당가로 환산했을 때 이제 한 6억 2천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이제 1,400억으로 나왔기 때문에 토지 평당가가 6억에서 이제 9억 5천만 원 정도로 이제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뭐 비싼 건가 아니면은 적당한 건가에 대해서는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정리해서 건물 이때 당시 매입했을 때는 임대료가 좀 왔다 갔다 했어요. 수치가 BC 매입 당시가 이제 주로 얘기 나왔던 게 이제 2억 정도에서 2억 5천 월세가 이제 이렇게 됐다는 거고요. 뭐 만실 기준, 그리고 코로나 때 매입을 한 거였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 가장 피크였을 때는 뭐 3억 8천까지 받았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요즘 뜨는 기사로는 2억 2천 정도 하는 것 같고요. 2억 2천이면 1,400억으로 환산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한 1% 후반대에서 2% 정도 나오긴 합니다. 강남의 평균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예전에 그 3억 8천을 그대로 받는다면 수익률이 4%가 넘어가긴 하는데 그거는 뭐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일이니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과연 이게 맞을까, 시세에 너무 비싼 거 아닐까? 아니 세상에 1년 만에 50% 올렸는데, 사실 이 건물이 2011년에 620억에 매각이 됐던 건물이에요. 근데 2021년에 이제 900억에 매각이 돼서 대략 50% 올랐던 거거든요. 근데 BC가 지금은 이제 1년 만에 50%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비싼 가격에 이제 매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많아 보이긴 하는데 이 비싸 보이는 거를 제가 좀 저렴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한번 여러분들의 시선을 바꿔보겠습니다.
똑같은 강남대로에 있는데 이제 강남역은 아니고 논현역이 있어요. 입지상 차이가 있죠. 역하고도 뭐 크게 한 1, 2분 정도 거리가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가 토지 평당가가 12억이 넘습니다. 똑같은 강남대로에 있는데 논현역에 있는 평당 12억짜리 건물, 똑같은 강남대로에 있는데 강남역에 있는 9억 건물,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굉장히 싸 보이죠. 물론 뭐 입지상과 또 건물 컨디션이 좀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강남역에 있는 거를 9억에 잘 매입하는 게 낫지 않나 싶으실 거예요. 제가 이 비교 사례는 이제 반 농담 반 진담으로 한 거고, 강남역은 아시다시피 이제 매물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대로변에. 근데 다행히 이제 올해 이제 매각이 된 게 하나가 있습니다. BC 건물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올해 한 평당 8억 정도의 이제 매각이 된 건물이 있어요. 강남역이라고 해도 강남역이 제가 전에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상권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쨌든 강남역이니까 완전 다른 상권이긴 하지만 대로변에 평당 8억에 이제 매각이 됐으니 올해 6월입니다. 지금 현재 9억 정도 만약에 내놓는다면 매도인이 받고 싶어하는 금액이니까 적정한 게 아닌가 이제 판단이 되는 거고요. 강남대로에 있는 건물주분들은 주로 이제 매각을 진행을 할 때 엄청 광고를 한다거나 누군가한테 막 엄청 뿌리지 않아요. 주로 어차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소수 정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만 진행을 합니다. 지금 지났으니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인근으로 해서 조용하게 이제 매각을 시도했던 건물들이 있어요. 올해 중순에 이제 시도를 했는데 이때 당시 나왔던 이제 토지 평당가도 8억 정도의 매각을 진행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강남대로가 워낙에 덩치가 크고 아직 막 상권이 엄청 활성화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매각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금은 다시 걷어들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올해 매매 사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평당 8억 정도 했던 건물과 그리고 인근에 또 매각을 진행하려고 했었던 평당 8억 정도 봤을 때 9억 정도의 매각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딱 시세에 맞게 매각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이제 적정한 가격이라고 보고 있어요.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8억이었기 때문이어도 그렇고 수익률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향후 집가 상승, 그리고 상권이 절대 뭐 강남역이 어디 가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걸 모두 고려했을 때 평당 9억이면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BC가 1년 같이 난 건물을 왜 팔까라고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혹시 이제 지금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고통 중에 하나가 이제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이자가 감당이 안 돼서 이제 매각을 지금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채권 최고액이 540억 정도였고요. 매입 당시에 주로 80% 정도로 이제 실제 대출을 일으키니까 한 480억, 460억 정도를 받으셨을 것으로 이제 추산이 돼요. 반 정도를. 이제 이자를 또 변동금리를 해서 또 요즘에 4점대 뭐 중반 후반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지금 나오고 있는 월세가 맞다면 제로에 가깝게 됩니다. 물론 이제 신탁사에 이제 맡겼기 때문에 신탁 수수료랑 그리고 각종 또 내야 될 세금까지 포함하면은 조금 더 마이너스가 생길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감당하지 못할 수준은 아닐 거란 말이죠. 한동안 이제 부동산 시장이 조금 잠잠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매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1년 만에 50% 상승을 일으킬 수 있었는데 과연 이제 2023년 이제 10월, 11월 달에도 50%가 이제 인상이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제 회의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경제 전체적인 상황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부동산이라는 거를 하다 보니까 주식을 할 때도 이제 뭐 단타보다는 이제 장기적으로 장기 투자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조금 이 말을 들을 걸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소나기가 오면 피해가라 였어요. 비 올 걸 알고 있지만 그래도 막 내릴 때는, 막 소나기가 있을 때는 좀 잠깐 이제 빼서 숨어 있다가 다시 이제 나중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였었는데, 아마 뭐 BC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경제 전망이 굉장히 안 좋고 매 분기마다 지금 다 안 좋아지고 있죠. 작년에 매입할 당시만 해도 이 정도로 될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그리고 올해 2022년 초까지만 해도 금리 인상을 한다고 했을 때 에이 뭐 얼마나 올리겠어? 아니면은 뭐 2023년이면은 내리겠지 라고 했는데 그 기조가 점점 더 사라지고 점점 더 이제 장기 침체로 갈 우려가 커지다 보니까 가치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께 매각을 하고 나중에 다시 다르게 활용하는 게 BC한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확정적으로 매각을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변동사항이 있을 때는 제가 뭐 영상보다는 뭐 커뮤니티 쪽에 한번 공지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다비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